탁류의 작가 채만식 선생은 친일 작가일까 항일작가일까? 친일 작가로 낙인 찍힌 채만식 선생의 대표작인 작품 탁류를 통해서 일제강점기 시절 우리 민족은 생활의 궁핍과 슬프고 힘들었던 현실을 알레고리 형식으로 선생은 탁류 속에 감추어 두셨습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을 통해서 선생의 항일 작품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채만식 선생은 우리들 가슴 속에서 탁한 강물이 흘러 지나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우리 민족의 온갖 서름과 억울함이 녹아서 흐르는 탁류를 걷어내고 맑은 물이 흐르게 하고픈 열망으로 민족을 사랑했던 선생이 그린 이 강은 우리들의 눈물을 싣고 흐르고 있습니다. 강물 안에는 조선민족의 짠 눈물이 있음을 선생은 생전에 애타게 울부짖으셨습니다. 민족의 눈물이었음을 깨달아야 선생의 작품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탁류는 군산이라는 토지를 중심으로 주인공 초봉과 정주사는 우리 조선인들이고 고태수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태수 즉 고종이고 곱사 장형보는 곤장을 백대를 맞아 죽어야 하는 일본, 약국주인 박제호는 박제된 호랑이 중국을 뜻한다는 사실을 알고 탁류라는 소설을 들어주시거나 읽어주셨으면 합니다. 당시 선생은 일제의 엄격한 검열을 피하기 위하여 작품 속에 알레고리 형식으로 감추어 두셨습니다. 선생은 친일 작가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 작품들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씩 깨달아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선생의 작품을 통해서 분명한 항일 문학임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문학 작품을 읽을 때 어떤 점을 중요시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발터 벤야민은 아주 간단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타오르는 장작더미에서 나무와 재를 볼 것이 아니라 불꽃을 보라고 했습니다. 독자는 불꽃의 아름다움만 보면 됩니다.
친일 인명사전에 대한 시시비비에는 진실과 허위가 뒤섞여 있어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는 지혜와 사려분별이 요청되는 것이지만 가까운 예로 인 촌 김성수의 경우도 실증주의가 낳은 해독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정강점기에 만약 인촌이 없었다면 과연 우리가 자주 독립의 기반을 닦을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양식 있는 사람들의 일치된 견해이지만 몇 개의 친일 행적으로 지금 친일 인명사전에는 매우 큼직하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채만식 선생은 민족의 재인을 통해서 자신의 친일 행위를 직접 고백하거나 구차스러운 변명이 아니라 일제강점기 문인들의 행위를 역사적으로 공정하게 보아야 한다는 관점을 제시하기 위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작품으로 인해서 친일 인명사전팀은 천군 만마의 원군까지 얻은 격이 되었습니다. 선생은 인 촌 김성수 선생과 함께 친일 인명부에 오르는 계기를 선생 스스로가 만들고 말았습니다. 지금 후세들은 가장 친일의 증거로 선생이 쓰신 민족의 재인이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사실을 얘기하기보다는 탁류 오디오북을 들으시면서 주인공들의 이름에 숨겨둔 진실을 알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탁류는 장편 소설로서 제일 번 인간기념물부터 시작하여 제십구 번 서고까지 총 열아홉 개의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목별로 오디오북을 만들었습니다. 골라서 들으셔도 좋지만 일 번부터 십구 번 서고까지 차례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